십이월 이십일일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낮에 방송 안 하려고 했다가 태연님이 <laughs> 문자가 왔네, 전화로. 아, 그래서 한 말씀을 드릴게요. 한 말씀을 드릴게요. 그, 이제 여기 들어오시는 많은 분들이 턴의 어떤 말투를 갖고 이제 찍기를 하려고 들기 때문에 주식이 잘 안 되고 있는데, 이제 태연님 같은 경우에는 그 어떤 통찰을 하고 계시네. 그지 전 오늘 아침에도 내 제자하고 태연님 이야기를 했거든. 그래서 그 통찰들을 잘함으로써 지금 주식에서 안전해지고 있는 거라. 그리고 작년하고 내 차이를 보니까, 그리고 그 댓글들에서 내가 그 길게 올렸는 댓글 보니까 되게 예민하시다는 거. 되게 예민하네. <laughs> 턴의 말을 굉장히 균형감을 갖고 듣고 있네. 그래 하니까 잘 되는 거야. 예, 대구에 오는 제자하고 아침에 했던 이야기도 그 이야기였어. 근데 이천이십사 년도를 보면서 내가 이천육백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줄게. 어, 이천이십사 년도를 보면서 이천육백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주면, 그러면은 이 가격에 대한 통찰이 될 거야. 그러니까 price definition을 한번 해볼라 해. 근데 이천육백이라는 가격들은 아, 그 meaningful한 의-, 가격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그 뭐고 의미가 있는 가격인데 그 price definition을 한번 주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약 한 이천십 년도부터 이천십 년도부터 그 이천이십 년도까지 물론 등락들은 있었지만 이십 년도, 십구 년도 이때까지 해서 고점들이 이천육백이었어. 그러면 그 첫 번째 받아들, 그러면 이때 턴이 매매를 하면서, 이때 매매를 하면서 이때는 삼천 간다는 말들 안 했나 하면 이 십 년간도 주식은 삼천을 간다는 말들이 숱하게 나왔었어. 한 번도 변함없이. <laughs> 그랬다니까. 그러니까 지금매로 유튜브가 발전했을 때가 아닐 때 이천육백에 대한 의, 말을, 이, 이 가격 오면 삼천을 간다는 말을 했었단 말이다. 그게 이천육백이야. 턴이 코로나 때 천삼백사십인가 이천이십 년인지 이십일, 이십 년에 그래 했었잖아. 그래서 이렇게 주식이 쭉 오면서 내가 이천육백에서 주식들을 사실은 거의 다 정리를 다 했었거든. 이게 턴이 첫 번째 잘만 지점에 속하는 게 여기였어. 왜 이때 정리를 했나 하면은 이천육백에 대한 definition 때문에 그랬어. 그런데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졌나 하면 파월이 나타났는 거라. 그리고 트럼프가 나타났는 거야. 그래서 주식을 밀기 시작했는 거야. 코로나가 나타났고 세 가지자. 파월, 그 다음에 두 번째 트럼프, 그 다음에 그 코로나 보조금이 있었단 말이다. 코로나 보조금으로 이 주식이 삼천삼백까지 가버렸는 거야. 그리고 이 장에 대한 턴의 대처들은 잘 못했거든. 나는 이 장에서 좀 공백이 있어. 돈을 많이 벌었는 장이 아니야. 여기까지는 끌었거든. 진짜 많이 벌었어. <laughs> 아, 이때 물론 그 투자를 천삼백사십일 때 여러 차례 내가 방송에서 이야기했지만 투자라고 종용했던 분들이 아무도 투자를 안 하면서 그분들은 언제 투자를 했, 원했노 하면 삼천쯤 가니까 이제 투자하겠다는 <laughs> 개소리들을 했단 말이다. 근데 턴은 이천육백부터 삼천삼백까지 대세를 못 가갔어. 그게 무슨 이야기고 하면 이하면 또 이 구독자들이 또 개소리 하는 분이 생길 수는 있는데 턴이 여기서 단타하면서 돈을 계속 벌기는 벌었어. 근데 이 구간만큼 벌지를 못했어. 이렇게 두 배 올라갈 동안에 이때는 물량을 가지고 가거든. 그러면서 쭉 땡기니까 잔고 부는 게 매일 불어. <laughs> 눈도 안, 눈만 뜨면 잔고 부는 날들이었거든. 그게 이천육백까지였어. 그리고 이천육백부터 삼천삼백까지는 내가 주식 물량을 일부 많이 잃어붙기 때문에 그랬다고. 왜 그렇게 하면 이천육백을 그 전에 십 년간 봤기 때문에 이 말 알아듣겠나. 그래서 코로나장에서 삼천삼백 갈 때 이때는 뭐였노 하면 단타를 계속 했는 거야. 이때는 내가 프로그래밍 단타보다는 손으로 내가 직접 다 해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올라갔는 거야. 그래서 주식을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대세로 가는 그런 것들을 잘 못했어. 왜 그렇게 하면 여기서 워낙 돈을 많이 벌고 여기서 팔아붙거든. 몇 천만 원 벌었던 게 아니야. 이때 벌었던 거는. <laughs> 어, 물론 이때 따라왔는, 이때는 내가 유튜브 열기 전이잖아. 이까지 알아듣겠나. 그래서 삼천삼백까지 갔던 거야. 그런데 이때도 이천육백에서 주식을 거의 다 많이 팔았던 이유들은 어디 있나 하면은 이천육백에 대한 그 전에 definition 때문에 그랬던 거야. 여기까지 알아듣겠잖아. 그 다음에 또 들어봐. 그 다음에 주식이 삼천삼백이다가 이천구백으로 왔다고. 이천구백으로 왔다고. 그랬잖아. 주식이 이천구백에 와가 이게 작년인지 재작년인지 연도도 잘 기억 안 나네. 그러고 갖다 박았는 거야. 이천백오십까지. 그 턴은 이때 뭐를 봤노 하면 이천백오십에서 이천육백의 이 구간에 들어왔구나 하는 걸 이해를 했는 거예요. 그럼 십 년 동안도 했, 했던 거였으니까. 그래서 이때 찌르고 이때 팔고 이때 찌르고 이때 팔고가 내 동영상에 작년 사월 팔일 이후부터 한 여섯 차례 이상 일어났었어. 그러고 이 앞전에도 근연하게는 이천육백칠십에 갔을 때 턴은 이때 주식을 정리하던 거하고 똑같아. 이때 파월이나 트럼프, 코로나 뭐 그런 이슈들이 안 나타난다면은 이 가격을 못 드리라고 받는 거야. 그래 어디 보겠노? 주식이 이천육백칠십에서 내가 현금을 구십 퍼센트 가지고 있고 구독자분들에게 그 주식을 파세요. 현금 비중을 확보하세요라고 계속 종용을 했던 거야. 이 당시에 이천육백에 이상으로 올라가는 그림이 나왔거든. 그리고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분석을 해본 결과 요때도 물론 분석을 하긴 하지. 결국은 내려온다는 판단들을 했는 거야. 그 다음에 또 박았잖아. 그래서 요번에 이천이백칠십에 왔었잖아. 그래 집 팔아가 오라 했는 거야. 이때 주식은 집 팔아 오시고 불안하지만 사시고 하고 다시 주식이 올라왔는 거야. 얼마까지 왔노? 어제 이천육백십삼이잖아. 근데 턴은 역시 이때 입장이랑 별로 달라진 게 없어. 그러니까 이천십 년부터 지금까지 이천육백에 대한 생각은 변함이 없는 지점이 있어. 다만, 다만 조금 달라진 게 있어. 뭐가 달라졌냐면 의심을 하는 게 지금 돈들이 많이 풀려 있어. 어? 그래서 이게 이천육백이 아니고 이천칠백오십이나 이천팔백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을 계속하고 있는 거야. 이 말 알아듣겠나? 그러나 이천구백은 지금 무리하다고 봐. 전에 내 가격 definition 이야기했잖아. 그래서 이천육백에 대해서도 의심을 계속하고 있어. 이때 내가 이천육백에 대해서 이래 오를 때는 의심을 많이 안 했거든. <laughs> 왜 안 했노 하면 이 장을 이해를 못 했는 거야. 내 턴이. 이렇게 하면 생전 처음 보는 장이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생각들을 전혀 못했어. 그러니까 여, 무슨 여지라도 나눴으면 이때 주식 물량을 어느 정도 그 몇 프로를 가지고 끝까지 가버렸을 건데 그럼 돈을 끌어붓겠지. 그랬으면 아마 턴이 여기 안 있었을 거야. <laughs> 난 딴 데 가 있다고 보거든. <laughs> 어마어마한 부자가 됐을 거라고 봐. 그런데 이때도 이천육백에서 여위에 대한 변수들을 못 읽어냈는 거라. 파월이 금리 인하를 계속한다. 우리는 트럼프가 돈 더 풀어라 극할 줄 몰랐어. 또 코로나 보조금이 이때도 계속 코로나였잖아. 계속 풀 줄을 몰랐어. 나는 그거에 대한 이해를 못한 거야. 이렇게 못 봤던 장이기 때문에 이까 이해되나. 그런데 지금 이천육백십삼이나 이어서 뭐 이천육백오십이든 이천육백칠십이든 그런 건 상관없어. 여기서 이제 두 가지의 고민들을 하는 거야. 지금 들어앉는 거가 여기서 올라가는 것들이 금리 인하로 인하야, 금리 인하로 인하야 이게 밀고 갈 수 있는 지점들을 지금 계속 우려라기보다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어. 지난번 맹코로 여기서 그냥 올 정리하지는 않고 있어. 물론 이전에 이천육백칠십일 때 정리할 때는 이때는 아, 금리 인하의 이슈가 없었잖아. 거기 어떤 턴은 구십 퍼센트를 정리했는 거라. 그래 이때하고 비슷한 상황들로 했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천육백칠십 이전에 정리할 때까지는 못 둘른다고 턴은 거의 의해 보면 확신 비슷하였는 거야. 근데 지금 와갖고는 조금 의심을 하고 있어.
그러나 동시에 뭐를 하고 있노 하면 이천육백에 대한 생각들은 변함이 없어. 이거는 이천십 년부터 올해가 몇, 몇 년이고 이천이십삼 년도잖아. 약 한 십사 년간의 상단부에 속하는 거야. 요거를 제외하면, 일에 올라갔던 걸 제외하면. 어? 그래서 이천육백에 대한 그럼 십사 년간의 진리란 말이다 이게. 그리고 십사 년간의 진리를 깰 만한 게 뭐가 있냐를 고민하고 있는 거야. 이해되나? 또 한 개는 뭐가 하면 여지를 지금 열어두고 있는 거라. 사람들 이래가 자꾸, 사람들은 자꾸 이게 이천칠백오십에 가냐 이천팔백에 가냐 그래 하는데 터는 그런 거에 관심 없어. <laughs> 그런 거는 개소리야. 어, 이천팔백 이때도 삼천 간다 했다니까. 십 년간, 십 년간 이천육백 그 전에 이십 년간 삼천 간다 했는 거라. 그런 말은 터는 신경 안 써. 삼천 간다 하면 뭐하노. 이천육백에서 자꾸 받쳤는데. 그래서 여기서 대응하려고 드는 거야. 그래서 지금도 똑같은 거야. 이천육백을 보는 관점은 이때 이천육백을 보는 관점과는 조금 달라. 위로 약 한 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천팔백오십까지는 열어놔서 천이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면, 이하면 또 왜 방송에서 이래 안 하노 하면, 극하면 또 이천팔백오십까지 간다 하더라 이지랄빙 하는 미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 말을 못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이천팔백오십까지는 가능하리라고 보고 있어. 물론 뭐 팔백칠십도 가능하겠지. 그 지점은 열어놓고 있지만 동시에 보놓고 하면 이천육백에 대한 십사 년간의 상단부 제한에 대해서 믿고 있는 거야. 이 두 가지에 대한 통찰들을 동시에 계속하는 거야. 그러니까 간단하게 하면 이렇다. 이천이십사 년도의 턴의 화두는 뭐가 하면 이 이천, 그러니까 작년부터 올해까지 계속 이 이천육백이라는 십 년간의 것들이 저항선으로 과연 작용만 할 건가? 금리 인하가 들어붙잖아 지금. 그리고 계속 돈을 풀고 있잖아. 그러면 상단부 한 십 퍼센트 상승을 할 건가? 이거에 꼽혀 있는 거야. 이 고민을 계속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나 오늘 같은 경우는 요 지금 받쳤는 거지. 맹 십사 년간의 정의에 되는 거지. 여기서 턴의 마음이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 거라. 왔다 갔다란 말 알겠지? 이 주식은 살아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방향으로 따라가 주는 거야. 지금 같은 경우는 못 뚫고 있잖아. 그럼 못 뚫는 거야. <laughs> 깊이 생각을 안 해. 다만 이렇게 이천팔백오십이나 이천팔백으로 가는 그 장을 빨리 알아차리고 싶은 거야. 빨리 알아차려 돈을 많이 벌거든. 그리고 주식을 안 팔까 이가. 엘지전자가 십만 원 뚫고 안착한다고 생각하면 안 팔면 되지. 그거를 빨리 알아내느냐 늦게 알아내느냐 이 게임이지. 그거를 지금 알아낸다. 지금 아는 놈 없다니까. 그런 식으로 주식 매매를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이천팔백오십이나 이천구백 어딘가의 근방으로 가는 그 장이냐, 이천육백에서 자꾸 차단되는 장이냐를 빨리 알아차리고 싶은 거라. 빨리 알아차리면 이천육백에서 아 이게 안 되는 장이구나를 부탁 알면은 그때 팔면 되는 거지. 이해되나? 또 이게 아 이건 그거 아니야, 이 장이야, 그렇게 하면 안 팔면 되는 거야. 그렇게 주식은 순간 판단을 해내야 돼. 순간 판단을 하기 위한 재료가 지금 두 가지가 있다는 거야. 뭐라 카노? 십사 년간에 이천육백이라는 어떤 definition이 존재를 해. 십사 년간 거기가 상단부가 되면 그 가격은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 이까지 되나? 그래서 여기서 약간 실수했는 거지, 턴은. <laughs> 여기서 다 팔았뿐네. <laughs> 많이 팔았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팔았거든. 구십 퍼센트 좀 팔았는 거. 그때. 물론 삼천삼백에서 인버스 올인했지. 그리고 당연히 여기서부터 이천백오십 가가 돈 한번 끌었어. 여기서 못 끌었다고. 여기서 한번 벌고 여기 못 벌었어. 그리고 이래 박았을 때 돈을 많이 벌었던 게, 그 이런 방송을 할 때 턴이 내 자랑을 한다고 생각하는데 아니다, 알았자. 그러니까 정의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해야 돼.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야. 이천백오십일 때 이때 내 제자들한테 사락하에 전부 다 씨발 안 샀잖아. <laughs> 그리고 작년부터 올리니까 이천육백에서 계속 받쳐 내려오고 있는데 턴을 하나도 안 이상해. 왜 그러면 이천육백은 십사 년간의 저항선이기 때문에 십 년간에 이해되나. 그 요소 자꾸 받치는 건 당연한 거야 라는 지점이 하나 있고, 이래 뚫을 가능성들이 지금 있단 말이다. 삼천삼백 간다는 말은 아니지만 그거를 상단부로 십 퍼센트로 보고 있어. 그럼 내년에 그 good impact, good impact라는 건 금리 인하의 이슈들이 강해져야 돼. 그러면은 나는 이천구백을 뚫을 수도 있다고 보거든. 이해되나? 근데 금리 인상의 이슈가 안 강해지면은 이천구백 못 뚫어. 가 핵심이야. 또는 있잖아. 이천육백 그거는 몰라. 그래서 자꾸 받치겠지. 이제 이해 다 됐나? <clears throat> 그리고 이런 거에 대한 통찰들을 하려고 하는 거는 남보다 좀 빨리 알아내고 싶은 거라. 남보다 좀 빨리 알아내면 돈을 벌 수 있는 거거든. 올라간다고 판단, 이때는 턴이 멍청해 갖고, 그리고 이때 벌었는 게 너무 많았어. <laughs> 생각을 많이 안 했어. 팔아보고 나니까 오르더라는 거지. 그래서 계속 기법을 통한 단타를 가 매매를 했거든. 그 단타를 통한 매매를 하게 되면 이때 매크로 이렇게 따라 올라오는 것만큼 돈을 못 벌어. 이때 돈 버는 것보다 나는 이때 돈 버는 게 적어. <laughs> 적게 벌었단 말이다. 그러면 이 장도 한번 계기 부수면 턴은 돈 진짜 끌었을 거야. 더 많이. 그 다음에 이래 꼬라박을 때는 여기서 인버로 올인했었거든. 이제 내 말이 믿기잖아. 그 돈 많이 벌었어 이때. 물론 이때 인버스를 사라는 이야기들 내가 또 주변에 했었지. 하니까 씨발 안 듣는 기야. <laughs> 어, 그리고 이천백오십일 때 또 사락했지. 안 들어. 그래서 턴이 마음정리들을 이때부터 하기 시작했던 거야. 알아들었나? 그리고 계속 여기, 여기 들어오는 초보 구독자들 들락거리는 분들 중에서 이천육백일 때 내가 턴이 계속 팔아라는 이야기도 해도 아 그래 안 했는 거 알잖아. 되나? 그리고 요번에 이천 얼마고 이백칠십 갔을 때도 마찬가지야. 십 년간의 폭 안에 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어떤 저점 영역으로 들어왔거든. 이천 갈 수는 있지만 사야 된다는 것들은 너무 단순해.
그럼 태현님 누가 내한테 질문을 하면 하겠지. 이래 단순한 걸 왜 딴 사람 뭐 합니까? 이래 말할 수 있잖아. 그걸 뭐 하면 본인의 확신이 부족해가 그런 거야. 본인이 확신한다면은 하는 거지. 이카이타나. 그래서 턴은 더더욱 나의 확신도를 올리고 싶은 거라. 확신도는 뭐고 이천구백 간다는 확신 이런 걸 하고 싶은 게 아니야. 또는 이천육백 위로 올라가면은 못 올라갈 거야. 그런 확신을 하고 싶은 게 아니고 그거를 남보다 조금 더 빨리 알아내려고 하는 거라. 어떤 미친 것들 매로 그 미친놈들이라. 미친 년놈들 많대 유튜브에. 일 년 전부터 한다. 그런 건 임파서블 하지만 남보다가 한 일, 이 주만 빨리 알아내도 돈 끈다. 그게 핵심이야. 알아들었습니까? 그래서 우리 태님은 내 말 잘 알아들을 거라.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턴이 어디 생각을 하고 있냐면 아까 내가 이 동영상 안 올리려 했었는데 이렇게 하면 지금 계속 고찰 중이거든. 이게 오를까 내릴까 이천육백을 뚫고 가는 그림이냐 아니냐 이 생각들을 많이 하거든. 근데 어제 같은 경우는 내가 약간 결이 어떻더노. 아, 이천육백에서는 현금 비중을 늘려라 그런 말을 하고 했지. 그리고 요번에는 이천칠백, 팔백으로 가는 그림이 아니라고 받는 거야. 요번에는 그걸 어제 알았던 거야. 일부. 오늘 수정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그건 오늘 대봐야 하는 거고 어제는 그거에 대해서 알고 있었던 거야. 그리고 오늘 여실히 확인이 되잖아. 이 말 알아듣겠나? 그래서 자, 마무리할게. 턴이 이천육백에 대한 생-, definition은 십사 년간의 그 박스권 상단부를 이야기해. 그리고 삼천삼백에서 보자면 이거는 상단부가 아니고 하단부야. 이 두 가지 개념에서 마음이 왔다 갔다 거린다는 걸 잘 알아야 돼. <laughs> 알아들었나? 그리고 그거에 대한 주 목적은 뭐가면 그 박스권 상단부의 받쳐가 내려오는 그림을 하나 생각하고 있고, 또 지금 금리 인상이 후기이기 때문에 상단부로 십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거든. 그리고 이까 있잖아. 그 그림인지를 남보다 조금 빨리 알아내려고 하는 거야. 내가 어제 알잖아 대략. <laughs> 그러니까 그 뭐 당연히 나는 어제 뭐 했겠노? 인버스 늘고고 레버를 다 팔았겠지. 그거 당연한 거야. 단타 물량 이야기하는 거라. 그러고 어제 샀던 인버들이 오늘 코스닥 같은 경우는 수익권에 이미 도달했어. <laughs> 수익권에 도달했다니까 그거 당연히 팔리지 뭐. 당연한 거 아이가? 어, 이런 어떤 것들이 남보다 조금 빨리 하려고 그러는 거야. 그 내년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천육백을 뚫느냐 안 뚫느냐는 중요한 게 아니야. 터는 그런 것들은 별 관심이 없어. 이천육백을 뚫고 이천팔백으로 가는 그림이냐 혹은 이천육백 계속 받치냐를 남보다 결정을 지금 내려 하는 게 아니고 조금 빨리 내기 위해서 계속 고민을 하는 거야. 두 가지 이슈를 놓고. 주식은 그런 세계단 말이다. 알겠나? 그리고 미친 년놈들 매로 뭐 뭐 몇 달 전에 있잖아. 원래 연말 되면은 삼천 간다. 이게 제일 개소리야. 연말이를 의하는 의하는 내일도 모르는데 이제 알아듣겠나 내 말. 그리고 내년 장에 대한 내 생각은 금리가 실제 인하를 하게 되면 이천구백에 대한 공략이 일어날 거야. 근데 실제 이해되지? 근데 만약 그 그림이 나온다면은 앞에 무슨 큰 사고 하나 안 터져야 되겠나 이런 생각도 동시에. 그리고 주식에 한번 박아보는 거지. 그러면 또 살 기회가 있겠지. 그럼 그때는 부자 될 기회일 수도 있어. 알아듣겠나? 그러니까 시나리오, 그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지금 생각 중이야. 이래 생각하다가 한 게 시나리오가 나오면 그걸 잘 타면은 이것도 시나리오 아이가. 이래, 이래 탔는 거. 내가 여기서 못 탔으니까. 그리고 이래 올라갔을 때 여기서도 인버스를 타는 것도 그냥 뜬금없이 어디서 타는 게 아니고 여기서 무수한 고민들을 해야 돼. 현재도 지금 똑같이 그런 관점 속에서 고민을 하는 거야. 항상 지나고 보면 주식은 쉽지만 할 때는 그 당시에는 주식을 잘 모르거든. 어제 이래 조정이 들어올지 누가 알았겠노. 근데 턴은 알았는 거야. 오늘 꼭 들어온다가 아니고 들어올 것 같은 생각이 더 강했던 거야. <laughs> 남보다 빨리 알았는 거지. 이까지 때나. 그래서 항상 주식을 하면서 긴장감을 놓치면 안 돼. 밸런스를 잡고. 그리고 이 동영상을 듣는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턴이 지금 그 이천육백에 대한 두 가지 생각, 정반대의 생각들을 하고 있는 거라. 이천육백에 받치는 저항선으로 작동을 계속 할 건가. 이러면은 또 씨발 미친 게 익할 수 있어. 이천육백 뚫었지 않냐고. 그런 거 아닌가 알게, 알겠지. 그런 유치한 소리가 아니라고 여러분들. 어, 그런 유치한 소리가 이거 뚫어도 다시 내려올 수 있는 거야. 이런 거에 대해서 사실은 삼성전자나 뭐 엘지전자나 현대차 전부 다 가지고 있어. 턴은. 특히 코스피에 대해서는 되게 고민이 많지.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나는 이, 그 이천팔백까지는 열려 있다고 보-, 보고 있는 거야. 그런데 내년에 죽었다 깨도 이천팔백이 안 될 수도 있어. 그걸 왜 알겠노? <laughs> 그럼 그때 가봐야 되지. 이 말을 이제 알겠지. 턴은 남보다 조금 빨리 잡고 예측을 하는 거야. 알아낼라 건 거야. 그래, 이 위대한 다른 유튜브 매로 일 년 전에 그래는 나는 몰라. <laughs> 언젠간 이 정도 올라갑니다. 이 그게 뉴스가. <laughs> 알아들었지? 그래서 오늘 이야기 각 사람이거라. 주식은 계속 긴장을 해야 돼. 그리고 밸런스를 잡고 그래 하다 보면 남보다 조금만 빨리 알아내면, 많이 빨리 알아낼 필요도 없어. 그럼 돈 벌어. 이거 삼 초만 빨리 알아내도 돈 끈대. <laughs> 알겠나? 그래서 오늘 이천육백에 대한 definition을 이천육백을 뚫는다 못 뚫는다 그렇게 받아들이면 안 되는 것도 알지요 여러분들. 그리고 요번에 요 이전에 어떤 약간 의리한 구독자 한 분 뭐 내가 칠만 삼천 원을 뚫는다고 말하지 뭐 그런 식으로 인생 살지 마라 하는 게 이제 본인의 논점이 그래서 그런 거예요. 턴은 이천육백에 대한 논점은 십사 년 전부터 지금까지 똑같다 알았나? <laughs> definition을 갖고 있어.
그리고 그런 매매들을 계속 해왔었고, 그러, 까먹지 마라. 그때도 삼천 간다는 이야기들 스타일 나왔었다. 가격이 뭘까? 모르는 거지. 모르는 걸 모르는 걸로 놔둬라. <laughs> 태님 내 말 됩니까? 그래서 항상 긴장을 늦추지 말고, 특히 이런 고점 영역에 왔을 때는 양면성을 다 생각해야 돼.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고점은 고점이다. 이게 중요해. 지난번에 뭐 카도노 이천이백칠십 갔을 때 뭐 카도 더 내려갈 수도 있는데 저점은 저점이다. 이런 말들이 중요한 거야. 그 말 왜 하냐고. 더 박살 날 수도 있어. 또는 더 올라갈 수도 있어. 고점에서. 주식이 내일을 일 모르거든. 그렇지만 계속 통찰하려고 들어야 돼. 그래야 주식의 양면적인 측면들을 계속 이해를 하거든. 이걸 잘하는 사람이 돈을 많이 번다. <laughs> 알겠나? 그리고 주식은 절대로 예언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남보다 조금 빨리 예측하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모든 구독자분들은, 사실은 여러분들은 뭐 빨리 예측할 필요도 없지. 턴이 다 이야기해 주잖아. 내가 도망 안 가는 이상은 도망갈지도 몰라. <laughs> 남보다 조금 빨리 예측을 해주겠지. 지금 턴은 올해에 지금 이천육백을 뚫느냐 안 뚫느냐 더 관심이 있지만, 내년에 이천육백에 대한 어떤 그 통찰을 하기 위해서 계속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럼 내년에 그 장이 나오면 너무나 쉬워지겠지. 됩니까 여러분들? 예, 제가 이 방송은 태님이 그 전화로 그 문자를 보내오셨네. 그리고 이천육백에 대한 이해도들을 너무 잘 아시고 있어 갖고 방송을 하나 올려봅니다. 왜 그렇게 하니까 이런 방송 올리기 싫은 게, 올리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 사람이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올리기 싫었는 거야. 그리고 어느 날 때 갖고 네가 그 가격을 왜 알았노 이렇게. 그럼 내가 이 말을 다 해야 되겠지. 남보다 조금 빨라, 빨리 알아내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노력들을 하고 있다 하는 거지. <laughs> 예, 그냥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이천육백에 대한 definition 일 번 가지시고, 턴이 계속 이야기는 하겠지. 어제 내가 뭐 카다 현금 더 늘기랑 카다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 <laughs> 그럼 어떤 자니 하겠지. 요번에는 팔지 말고 한번 기다려 봅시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 몰라 하여튼. 혹은 태연님 모양으로 이천육백에 대한 어떤 통찰들을 깊이 있게 하셔갖고 상단부는 한 십 퍼센트 열려 있어 올라갈 수도 있다 하는 거는 까먹지 말고, 그렇지만 이건 고점이다라는 것도 잘 명심을 하고, 그래서 균형 갖는, 균형 있는 시각을 가지셔갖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돈 많이 버시기를 기원드리고, 태연님, 태연님은 거듭 그 또 그렇게 좀 알아들어 주셔서 그 내용에 대한 이해를 해서 턴이 되게 기분 좋아. 모두들 이천이십사 년도에 균형 있는 시야를 가지시고 턴에 유튜브 많이 보면 되겠지. 미리 조금 빨리 켜줘. <laughs> 예측하는 거지. 틀릴 수도 있지. 그래서 돈 이것저것 잘 종합해가 균형 있는 시각을 가지시가 돈 많이 버시기를 이천이십사 년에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끝.